하나님과 우리들의 마음을 이어주는 이음 스토리의 성경 이야기. 오늘의 이야기는 노아의 방주. 아담과 하와는 셋을 낳은 뒤에도 많은 자녀들을 낳고 행복하게 지내다가 구백삼십 세에 하늘나라로 갔단다. 그 후 아담의 자손들이 많이 늘어나 온 땅에 사람들이 가득했지. 그런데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나쁜 짓을 많이 했어. 하나님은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거짓말하고 괴롭히고 악한 생각을 하는 것을 보시며 땅 위에 사람을 만드신 걸 후회하셨어. 내가 만든 사람들이지만 저렇게 나쁜 짓들을 행하니 안타깝구나. 이제 땅 위에 홍수를 내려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짐승들, 그리고 땅 위를 기어다니는 것들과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도 모두 없애야겠다. 그런데 다행히도 세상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한 명 있었어. 바로 노아였어. 노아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고 착하고 바르게 살았어. 그리고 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았지. 노아에게는 셈, 함, 야벳이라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어. 어느 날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어. 노아야, 너는 잣나무로 큰 배를 만들어라. 그 안에 방을 여러 개 만들고 물이 배 안으로 스며들지 않도록 역청을 안팎으로 칠하여라. 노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 배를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노아와 세 아들들은 뚝딱 뚝딱 매일 열심히 배를 만들었어. 드디어 방주가 다 만들어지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 이제 칠 일이 지나면 내가 땅 위에 비를 내릴 것이다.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땅에 비를 내려 살아있는 모든 생물들을 없애버릴 것이다. 그러나 너와는 내가 직접 언약을 세워 네 가족들은 모두 구해주겠다. 네 가족들을 모두 데리고 방주 안으로 들어가거라.
모든 동물들이 네게로 올 것이니 그 종류대로 정결한 것은 일곱 쌍씩, 정결하지 않은 것은 한 쌍씩 방주로 들여보내고 기어다니는 것과 온갖 새들도 한 쌍씩 들여보내어 네 가족과 함께 살아남게 하여라. 그리고 네 가족과 짐승들이 먹을 양식도 배에 싣도록 하여라. 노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족을 모두 태우고 정결한 짐승은 일곱 쌍씩, 그리고 제물로 드리기에 적합하지 않고 사람이 먹을 수도 없는 부정한 짐승은 한 쌍씩 배 안으로 들여보내고 먹을 양식도 방주에 실었지. 모두가 방주 안으로 들어가자 하나님께서는 방주문을 쾅 닫으셨어. 드디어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처음에는 보슬보슬 조금씩 내리던 비가 점점 빗방울이 굵어지더니 어마어마하게 많이 내렸어. 비는 사십 일 동안 쉬지 않고 내려 큰 홍수가 났고 물이 점점 불어나서 산꼭대기에 있던 노아의 방주가 물 위로 둥실 떠올랐어. 땅 위에 사는 사람들과 짐승들, 그리고 집과 나무들, 모든 것이 물에 휩쓸려 떠내려가고 하늘 아래에 있는 높은 산들과 온 세상이 물에 잠겨 큰 바다가 되자 방주가 이리저리 떠다니기 시작했어. 물이 온 세상을 덮자 새와 짐승들과 사람들까지 땅 위에 살아 움직이는 것들은 모두 물에 잠겨 죽고 말았어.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만 안전하게 살아남았지. 사십 일이 지나자 드디어 비가 그쳤어. 하지만 비가 그친 뒤에도 물은 백오십 일 동안이나 땅을 덮고 있었어. 그때 하나님이 노아의 가족과 방주에 있는 동물들을 생각하셔서 땅 위에 바람을 일으키시자 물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기 시작했어. 그러던 어느 날 노아의 배는 산봉우리 위에 머무르게 되었어.
노아는 물이 어느 정도 빠졌는지 알아보려고 까마귀를 날려보냈단다. 그런데 그 까마귀는 돌아오지 않았어. 이번에는 비둘기 한 마리를 날려보냈어. 비둘기는 물이 다 빠지지 않아 내려앉을 곳을 찾지 못하자 다시 배로 돌아왔어. 일주일 뒤 노아는 다시 그 비둘기를 밖으로 날려보냈지. 그러자 비둘기는 올리브 잎사귀를 물고 다시 돌아왔어. 노아는 그것을 보고 땅 위에 물이 빠진 것을 알았어. 노아는 다시 일주일 기다렸다가 비둘기를 날려보냈는데 이번에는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았어. 아마도 땅에 먹을 것이 있었나 봐. 땅이 충분히 말랐다는 거지. 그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어. 노아야, 이제 너는 가족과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방주에서 나오너라. 네 가족과 짐승들은 온 땅에 퍼져 새끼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라. 노아는 너무 기뻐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렸어. 노아의 제사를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말씀하셨어. 내가 다시는 이 땅을 물로 쓸어버리지 않겠다. 그 약속을 잊지 않겠다는 증거로 내가 무지개를 보여주겠다. 하나님은 하늘에 아름다운 무지개를 띄워주셨어. 무지개는 하나님께서 다시는 물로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약속의 표시란다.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빛깔 무지개. 하늘에 아름다운 무지개가 떠있는 것을 본 적이 있니? 비가 내리고 난 뒤 한쪽에서 해가 비치면 구름 사이로 무지개가 뜬단다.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보렴. 하나님은 사람들이 다시 악한 일을 저지를 줄 아시고 큰 계획을 세우셨어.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는 무지개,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로 하셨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와, 정말 놀랍지 않니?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사실이. 우리 오늘 밤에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잘까? 그래, 우리 같이 기도하자. 하나님, 감사해요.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정말 감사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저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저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에 눈물이 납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오늘 밤도 이곳에 오셔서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오늘 밤도 Good night.